자, HJ중공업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대장 호동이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HJ중공업 자, 이 점 이팔 포인트 상승하고 장을 좀 마감을 했습니다. 자, 지금 며칠째 이만 팔천 원에서 이만 구천 원대에서 자, 좀 횡보하는 좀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자, 오늘 조선주들 수급 아주 좋았죠. 자, 오늘 조선주들 쪽으로 수급이 많이 몰리면서 다들 지금 주가 흐름 다 오늘 좋은 모습 보여줬고요. 자, 한국조선해양이 지금 이 퍼센트 지금 상승하고 장을 마감했고, 자, 한화오션이 지금 영 점 영구 퍼센트 상승해서 장을 마감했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삼 점 칠 퍼센트, 삼 점 영칠 퍼센트 상승을 했고, 자, 일승이 일 점 오 퍼센트 좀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에스케이오션플랜트가 좀 많이 상승했네요. 자, 오 점 삼이 퍼센트 오늘 상승을 했고요. 자, 범한퓨얼셀도 자, 사 퍼센트 오늘 상승을 좀 했습니다. 자, 삼성중공업 자, 이 점 오팔 포인트 상승하고 자금 마감했네요. 자, 오늘 전반적으로 조선주들 수급이 잘 들어오면서 오늘 좋은 모습들 잘 보여줬고요. 자, 본격적으로 HJ중공업에 대해서 향후 주가 어떻게 될지 오늘 호동이하고 알아보시기 전에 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저와 여러분의 커뮤니케이션이라고 말씀드렸죠. 어, 여러분들이 HJ중공업의 좋은 소식들을 많이 알고 싶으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H, 저희 좋아요와 구독이 저조하다면은 제가 HJ중공업에 여러분들 관심이 좀 떨어졌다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관심을 많이 갖는 다른 종목의 영상을 찍어드리게 될 겁니다. 때문에 HJ중공업의 구독, HJ중공업의 좋은 소식과 그리고 HJ중공업의 향후 주가 행방이 궁금하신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꼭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좋은 소식이 하나 들려왔죠. 자, 미군 해군의 해상체계 사령부, 자, 오늘 지금 실사를 좀 했습니다. 아, 어제죠. 이십삼 일 날 실사를 했다고 합니다. 자, 어제 이십삼 일이었죠. 자, 미국의 이제 해군 해상체계 사령부 관계자들이 자, 부산에 있는 영도조선소, 우리 HJ중공업의 영도조선소를 방문해서 자, 현장 실사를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자, 지금 관계자들이 모두 나와 있고, 자, 여기서 같이 이제 해상, 아, 우리 점검을 다 실시를 했다고 하죠. 자, 우리 해상체계사령부 관계자들의 반응은 자, 아주 긍정적이었다고 하고요. 자, 우리 엠알오 사업 수행 능력을 좋은 반응을 좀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 대한 이제 결과가 조만간 나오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십일월에 미국 측과 함정정비협약 엠에스알에이를 체결할 수 있습니다.
요 엠에스알에이는 미 해군 함정의 유지보수와 정비를 위해서 자, 미국 정부와 자, 조선업체, 우리 한국의 조선업체가 체결하는 협약이고요. 요게 선행이 돼야 자, 엠알오가 가능하게 됩니다. 아, 때문에 요 협약이 좀 중요하고요. 지금 일단은 우리가 좋은 평가를 받아놨으니까 지금 엠에스알에이 협약은 아, 무난할 걸로 좀 보여지네요. 먼저 지난 사월에 한번 사전 점검이 있었죠. 자, 닐 코프로스키 이제 주한 미 해군사령관이 자, 영도조선소를 찾아서 자, 함정 건설시설과 자, 보안 설비, 최신의 경비함 등을 좀 한번 둘러봤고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만족감을 좀 나타냈었습니다. 자, 요번에 실시한 이제 현장 실사에는 자, 미 해군 해상체계사령부 산하의 이제 부부대장과 자, 품질 감독관, 해양조사관 등 총 일곱 명이 참가를 했고요. 자, 이제 미 해군 이제 엠알오 사업에 요구되는 그 엄격한 심사, 자격 심사를 좀 진행을 했다고 하네요. 이들은 HJ중공업의 기술진 등과 함께 자, 영도조선소에서 현재 작업 중인 자, 독도함하고 이제 고속 상륙정 등 자, 주요 함정과 이 건조 시설을 함께 둘러보고요. 자, HJ중공업의 품질, 안전, 생산, 시설, 자재 등 각 공정 담당자와 함께 심도 있는 의견을 함께 나눴다고 합니다. 자, 우리 HJ중공업은 아, 요 협약을 위해서 지난 칠월이었죠. 이제 부산 경남 지역에 이제 조선 관련 지역 아, 열 개를 좀 모았고요. 여기서 이제 함정 엠알오 사업 동반 성장을 위한 엠알오 클러스터 협의체까지 같이 구성을 좀 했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이 이번 평가에서도 아마도 이제 플러스가 되지 않았을까 싶네요. 자, 또 지금 현대중공업이 자, 미국의 조선소를 또 인수하는 인수 협상을 벌인다는 소식이 있죠. 자, 여기 이제 제이의 필리조선소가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한화오션이 자, 미국의 필리조선소를 인수하면서 미국 진출의 거점 기반을 마련했죠. 이번에는 자, 현대중공업이 미 조선소를 인수해서 현지 거점을 좀 마련하려고 하는데요. 자, 지금 우리가 이제 이 그 미국 조선소가 없으면은 우리가 조선을 건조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배를 수리할 수도 없고 그 이동하는 유통도 담당할 수가 없죠. 이러한 미국의 존스법하고 번스 톨레프스법이라는 자, 미국 자국주의 보호주의 법안이 있기 때문에 아, 요 법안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직접 조선소를 인수해서 거기서 직접 건조하고 운송하고 하는 방법밖에는 없죠. 어, 지금 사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자, 행정명령으로 이거를 우회시켜 준다고는 했는데 자, 아직까지 명확하게 실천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거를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의 우, 뭐, 자, 선의에만 기댈 수는 없는 거죠. 자, 이번에도 지금 우리 삼천오백 불을 또 뭐 현찰로 갖다, 갖고 와라라는 또 우리나라에 또 협박도 좀 하고 있어서 이러한 부분들을 사실은 이제 계속 미국 대통령의 선의에 기대서 우리가 기다릴 수만 없는 노력이기 때문에 자, 현대중공업의 미국 조선소 인수는 참 긍정적이고 좋은 발, 저, 발빠른 행동이라고 보여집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워낙에 들쭉날쭉 이랬다 저랬다 자기 마음대로 내킨 대로 자, 모든 걸 정책도 바꿔버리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선제적으로 어, 진행을 해서 자, 존스법하고 벌레, 번스 톨레프스법을 우회할 수 있는 방안을 우리 스스로 찾는 것도 아주 좋은 일이죠. 어차피 아쉬운 건 미국입니다. 자, 미국이 자, 조선업에 대해서 아쉬운 거고 어, 우리가 직접 이렇게 진출해서 도와준다는데 미국이 뭐 마다할 이유가 없겠죠. 자, 앞으로 이러한 부분들이 더 잘 밑바닥에서 정리가 돼서 나중에 위에서도 뭐 서로 좀 미국과 대한민국이 서로가 잘 정리가 되기를 좀 바랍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이 자, 이러한 우리 에이치제이중공업도 상당히 긍정적인 역할을 아, 가져올 것으로 보이고요. 자, 여러분들에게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에 이러한 실시간 속보들을 올려드리고 함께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종합주가지수가 매일 신고점을 갱신하고 있죠. 얼마 전까지 이천대에 머물던 코스피가 지금 삼천오백을 향해 가고 있고, 현 정부의 의지와 지금 시장 상황을 보면은 어, 정말로 오천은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장에서도 여러분의 계좌가 불어나고 있지 않다면은 이 활황장이 이어져서 주가가 오천을 달성해도 결코 주주님의 계좌는 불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자, 경제 공부, 자, 산업 공부, 자, 기업 공부, 자, 이런 것들은 다 부수적인 것들이죠. 중요한 핵심은 자, 수익을 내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투자해야 될까요? 정확하게 핵심 포인트를 말하면 시장과 세력이 선호하는 주식을 먼저 공략하는 것이죠. 자, 그럼 우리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선제적으로 먼저 추천을 드려서 수익을 본 종목 몇 개를 좀 예를 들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 종목은 엘엔씨바이오입니다. 자, 제이의 리, 리주날이라 불리는 자, 엘라비오 리투오를 지금 개발한 회사죠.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삼각 수렴을 하다가 주가가 칠월 이십이일 날 갑자기 빵 하고 매수세가 올라오면서 치고 올라오시죠. 그러면서 윗꼬리를 달면서 개인의 매수, 매도세를 유발하고 그 개인의 매, 매, 개인의 물량을 싹 수집해 갑니다. 자, 요날 바로 추천을 드렸고요. 자, 보시면 자, 칠월 이십이일 날 자, 엘엔씨바이오 현재가 삼만 사천팔백 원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삼만 사천팔백 원에 추천을 드린 주식이 잠시 좀 조정을 받습니다. 잠시 좀 조정을 받다가 이 지지라인은 깨질 않죠? 하고 빵 하고 터지면서 자, 육만 칠천구백 원까지 자, 최고가를 찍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팔십 퍼센트의 수익을 안겨드린 종목이죠. 다른 종목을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로봇 섹터가 가장 또 핫하죠. 자, 이 종목은 로봇 섹터 중에 원익홀딩스라는 회사입니다. 자, 이 회사는 지금 글로벌 기업 메타하고 엔비디아와 같이 로봇 사업을 같이 하는 기업이죠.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삼각 수렴을 하다가 보시면은 팔월 이십오일 날 자, 매수세가 몰리면서 빵 하고 또 치어오릅니다. 자, 요 팔월 이십오일 날 그리고 팔월 이십육일 날 계속 연달아 상승을 하는데요. 요때 이틀간 연속으로 추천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자, 팔월 이십, 자, 팔월 이십오일 날 원익홀딩스 현재가 육천사백이십 원에 추천이 나갔죠. 자, 육천사백이십 원에 추천이 나간 주식이 쭉 또 성장을 해서 자, 오늘 최고가 만 오천백사십 원을 찍었습니다. 자, 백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었죠. 자, 지금 또 같은 로봇 섹터인 자, 삼현이란 주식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것은 방산, 자율주행, 로봇까지 사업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은 기업인데요. 자, 요 차트를 보시면 자, 저점을 좀 높여가면서 자, 고점은 또 낮추어가죠. 이렇게 변곡맥점을 만들어 오다가 자, 팔월 이십오일 날 매수세가 딱 들어오면서 돌파를 발생시킵니다. 자, 요날 여러분들께 추천을 좀 드렸고요. 자, 팔월 이십오일 날 사면 땅땅. 자, 현재가 만 삼천육백 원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만 삼천육백 원에 추천을 드린 주식이 쭉 성장을 해서 자, 오늘 이만 이천오백오십 원까지 자, 여러분들에게 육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요 주식 또 중간에 보시면은 자, 요날 딱 찍고 요때가 한 삼 일 정도 음봉이 나옵니다. 지금 보시면은 요때 지금 우리 주주님들께서 아, 우리 고점이 온 거 아니냐, 여기서 다 팔아야 되는 거 아니냐 해서 제가 무료 텔레그램 보면 절대 파시면 안 된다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고점 아니라고, 지금 약간 조정이 하고 세력들이 좀 밀어서 떨어뜨린다 하더라도 물량, 개인들 물량 털어내는 과정이고, 지금 보시면 만 구천삼백 원에 지지 라인이 있으니 자, 딛고 갈 거란 영상을 좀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그때가 이제 구월 십오일 날 찍었던 영상이고요. 아, 여 영상 여러분들 꼭 한번 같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찍고 반등합니다. 조정 후 세력 운전계획 사면 호동이가 찍은 영상이고요. 자, 그때 구월 십오일 날 영상 딱 찍고 드리, 영어 찍어드리고 나서 자, 이틀간 또 빠졌죠. 자, 빠지고 구월 십칠일, 이틀 뒤 십칠일 날 자, 보시면은 자, 저가가 딱 만 구천삼백 원 딱 찍고 바로 또 상승합니다. 자, 이렇게 잘 가고 있죠. 혹 어떤 분들은 어 그러면 만 구천삼백 원에서 만 구천 원 찍고 갔으니까 삼백 원 틀리셨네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자, 호동이는 주식 프로페셔널이지 신이 아닙니다. 요 정도 차이까지 맞춰달라는 것은 그것은 신께 기도를 드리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딱딱 맞추어서 우리 무료 텔레로 공부방에 들어오신 회원님들의 수익을 빵빵 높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같이 함께 하셔야겠죠. 자, 여기 들어오시는 방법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자, 호동이가 핸드폰 번호로 가입을 좀 받고 있습니다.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자, 문자로 여러분들께서는 숫자 사만 딱 전송해 주시면 끝납니다. 아, 십오 초면 되죠. 되게 간단하죠. 자, 요러면은 제가 이 숫자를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텔레그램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 요 링크를 통해서 이 텔레그램 공부방으로 슝 하고 입장해 주시면 되고요.
자, 무료니까 편하게 들락날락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호동이는 절대 전화는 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 전화를 드리지 않기 때문에 자, 호동이가 전화 왔다 백 퍼센트 보이스피싱입니다. 전화 끊으시면 될 것 같고요. 저와 여러분들은 문자로 소통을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문자로 숫자 사 번만 전송해 주시고 뭐 이십사 시간 편하실 때 아무 때나 보내주셔도 됩니다. 제가 문-, 숫자 사 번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꼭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로 저와 한번 소통을 해주시고요. 여러분들 우리 주주 여러분들 모두 대박이 나시라고 댓글로 대박이라고도 한 글자씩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동안 또 우리 HJ중공업에 조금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좀 한 가지 또 해결이 된 게 있습니다. 자, 요거 조금 해결이 된 부분 요거 같이 한번 좀 알아보겠는데요. 자, 자, 조선일보 기사였죠. 자, 지난 구월 십팔일 기사였는데 우리가 이제 이천억 원의 이제 제삼자 배정 유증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조선일보가 조금 우려스러운 기사를 좀 냈었습니다. 자, 기사는 자, HJ중공업 유증 급등한 주가의 에프아이 참여 무산, 최대주주 블록딜 불가피라는 제목으로 기사를 좀 냈고요. 이 내용을 살펴보면 현재 지금 이천억 원의 유증을 공시를 했는데 요 삼자 배정 유증이 그 대상자가 우리 현재 에코프라임 마린 퍼시픽 유한회사입니다. 자, 우리 지금 HJ중공업의 최대 주주죠. 자, 소유주인데 지금 이 전에 이 유증 삼자 배정 유증 전에 원래는 이제 엘에스피 프라이버 에쿼티하고 유암코가 이제 프로젝트 펀드를 만들어서 참여할 것으로 좀 알려졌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주가가 너무 급등하니까 여기서 이제 엘피 모집을 좀 난항을 좀 겪었고요. 자, 엘피 투자자들을 못 모집하면서 이 재무적 투자자 에프아이 참여가 좀 결국은 무산이 됐죠. 자, 요거는 뭐 대단한 게 아닙니다. 뭐 그럴 수 있죠. 뭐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별것은 아닌데, 자, 그래서 어쨌든 우리 최대 주주인 에코프라임 마린 머시픽이 이제 이천억 원을 전량 인수하는 구조로 좀 개-, 어, 유상증자가 정리가 됐고요. 자, 여기서 이제 조선일보가 문제를 삼은 게 요 신주 인수대금 조달 방안입니다. 아, 여기서 지금 현재 이제 우리, 어, 에코프라임 마린 머시픽 유한회사는 이제 에스피씨입니다. 자체적으로 현금 창출력이 없기 때문에 이 여기에 출자한 출자자들이 돈을 좀 모금을 해야 되죠. 어, 그런데 지금 동부건설과 한국토지신탁이 이제 출자자들인데 여기도 이제 단기간에 이천억을 마련하기 좀 쉽지 않다는 게 좀 그 뉴스의 요지였고요. 이 유상증자 내용 중에 자, 그 신주 인수대금 조달 방안으로 보유구중 매각, 그 다음에 차입 등을 고려한다고 명시가 됐다고 이 글을 좀 썼습니다. 그래서 이제 차입은 또 현실적으로 쉽지 않고 결국은 구주 블록딜을 통해 자금은 마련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뉴스에서는 언급을 했죠. 자, 이 신주를 받기 위해서 자, 보유한 구주를 매각한 자금으로 신주를 인수하는 참여를 한다? 이게 상당히 좀 이례적인 일입니다. 요거는 뭐 이러한 경우가 거의 발생은 하지 않고요. 그런데 이제 이게 법상이나 뭐 이런 뭐 이 논리상으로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가능은 하기 때문에, 자, 기사에서는 이렇게 대규모 그런 물량이 출회가 될 텐데 단기적으로 주가에 부담을 줄 수 있지 않겠냐라는 게 기사의 논지고요. 자, 그래서 만약에 혹시라도 우리 에코프라임 마린 머시픽 유한회사가 혹시 나쁜 맘을 먹고 이천억을 한 번에 물량을 빵 쏟아내서 이 주가가 확 떨어진 이 틈을 타서 이 바닥에서 주가를 또 매집해서 나중에 오르면은 그 차익을 먹겠다는 계획 아니냐라는 또 의심이 가는 뭐 그런 류를 풍기는 기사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어 그렇게 현실화될 수 있는 부분도 있었기 때문에 좀 우려가 됐었죠. 실제로 그런 상황이 벌어질지 않을까 예의주시하고 있는 부분이었는데 다행히 좀 큰 충격 없이 잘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보고서가 이제 공시가 좀 떴고요. 자, 보고자는 에코프라임 마린 퍼시픽 유한회사죠. 자, 보유한 지분을 매도했다는 보고서고요. 기존에는 이제 오십육 점 오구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제 육백만 주를 자, 매각을 하면서 자, 사십구 점 삼구 포인트로 떨어졌다고 보고를 했죠. 자, 이게 직전 보고서 구월 오일이었고, 자, 이번 보고서는 구월 이십사일입니다. 자, 요 기간 동안에 이제 매각을 좀 한 것 같고요. 자, 이 매각 사유는 자, 지금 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위해서 신주 인수대금을 조달하기 위한 일부 수량 매도입니다 라고 공시를 했습니다. 다행히 이천억이 한 방에 물량으로 나오면은 굉장히 큰 주가의 출렁임이 있을 거라 좀 우려를 했는데, 자, 어느 정도 좀 요 물량이 이제 나오면서 요렇게 좀 하락을 한 거죠. 요만큼 하락을 했는데, 자, 지금 삼만 사천삼백오십 원에서 이만 구천백 원까지 좀 떨어졌습니다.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좀 하락을 좀 했고요. 자, 뭐 요 정도로 했으니 뭐 선방했다고 해야죠. 자, 여기서부터 이제, 어, 다시 이제 우리가 주가를 자, 올라갈 생각을 해야 되니까, 혹시라도 이 꼭지에 물리신 주주님들 같은 경우 이 상방에 지금 물리신 주주님들이 있을 것 같아서, 어, 조금 우려스럽긴 한데요. 어쨌든 우리 HJ중공업 굉장히 좋은 주식이기 때문에 향후 이제 뭐 주가가 올라가면서 이 상승하면서 그것은 충분히 상쇄하리라, 어, 보여집니다. 자, 어쨌든 좀 우려했던 부분이 잘 좀 해소가 됐고요. 앞으로는 이제 주가가 상승하는, 아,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자, 향후 이 HJ중공업의, 아, 좋은 정보 그리고 실시간 속보들은 우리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자, 카더라라는 찌라시에 의지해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금을 맡길 수는 없겠죠. 때문에 종목을 고를 때는 정확한 자료와 분석에 의해서 종목을 선정하게 되고요.
자, 기본적으로 실적을 확인한 다음에 자, 수급을 확인하게 되고 그 다음 차트를 분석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도 세력을 파악하게 되고요. 그 기업이 가지고 있는 재료와 모멘텀들을 분석하게 됩니다. 이러한 기업에 대해서는 분석이 끝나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기업을 둘러싼 산업의 value chain과 시장 상황 등을 체크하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글로벌 동향 및 관련 동, 법률에 대한 입법 상황들을 체크하게 되죠. 자, 이러한 정보와 분석들에 의해서 종목을 선정하게 되고, 이러한 정확한 근거 자료에 의해서 종목에 대한 확신이 생기게 되고, 어, 추후에 세력들이 어떤 장난질을 치더라도, 어, 흔들리지 않고 해야 되는 거죠. 이 주식을 어떠한 장난으로도 엉덩이 무겁게 꽉 쥐고 갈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자, 어떤 종목이건 간에 자, 일방적으로 쭉 상승만 하는 종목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아, 세력들이 장난을 통해서, 어, 개인들의 흔들기를 통해서 여러 가지, 어, 패턴을 좀 만들게 되고요. 이러한 흔들기에 대해 개인이, 어, 두려움에 빠져 주식을 놓치게 되는 일이 없도록 이러한 근거 자료에 의해서 주, 종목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으셔야 됩니다. 자, 호동이는 이러한 정보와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종목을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추천이 되어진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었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어, 로봇 대장주면서 삼성이 인수한 로봇 회사죠. 자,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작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 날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변곡 맥점을 만들면서 자, 저점을 높이고 고점을 낮추다가 십이월 삼십일이었죠. 요날 땅 하고 지금 양대 양봉을 세우면서 돌파가 발생합니다. 요날이었죠. 자, 십이월 삼십 날 여러분들에게 자, 십오만 원에 추천을 드렸고요. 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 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날 도배를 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면서 빨리 매수하라고 도배를 드렸었죠. 자, 십이월 삼십 날 추천을 드려서 요날 추천을 드린 다음에 요 주식이 어디까지 갔느냐 한번 보시면은 자, 쭉쭉쭉쭉쭉 갑자기 이제 급등 급등 급등하면서 자, 쭉쭉쭉 올라갑니다. 자, 최고가 사십이만 구천 원까지 상승을 했고요. 단기간에 지금 삼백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우리 소통방에 들어와 계신 회원님들 모두 이제 삼백 퍼센트의 수익을 좀 보셨죠. 자, 또 여러분께 추천을 드린 종목이 자, 한화그룹, 아, 우리 한국의 록히드 마틴, 자, 한화그룹에 대해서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자, 올해 일월 이십사일 날 현재가 사십만 팔천 원에 자, 추천을 드렸죠. 자, 요 날이었죠.
자, 일월 이십사일 날, 자, 사십만 원에 여러분들에게 사십만 팔천 원에 여러분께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이때 추천을 드려서 쭉 지고 와서 현재 지금 백오만 이천 원까지 최고가를 달성했죠. 여러분들 이백오십 퍼센트 넘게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좀 안겨드렸습니다. 자, 다음에 또 이제 한화오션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일 날 추천을 드렸죠. 현재가 삼만 삼천이백 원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 요날이고요. 십이월 십일일 자, 삼만 삼천사백 원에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자, 요날 삼만 사천사백 원에 추천을 드린 주식이 쭉 상승해서 자, 최고가 십이만 삼천팔백 원을 달성을 했죠. 자, 여러분 사백 퍼센트 넘게 수익을 좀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 한화시스템이 있었죠. 이월 칠일 날입니다. 이월 칠일 날 한화시스템을 이만 칠천삼백오십 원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요날이고요. 요날이고 이만 칠천사백삼십 원에 아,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이월 칠일이었죠. 자, 이렇게 이만 칠천 원에 추천을 드린 주식이 자, 최고가 칠만 이백 원까지 상승을 합니다. 아, 여러분들에게 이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한화, 지주사인 한화도 보셔야죠. 자, 한화를 이월 십이일 날 추천을 드렸고요. 현재가 삼만 삼천사백 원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요 날이었고요. 자, 이월 십이일 날 삼만 삼천사백 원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이월 십이일 날 삼만 삼천사백 원에 추천을 드린 주식이 자, 최고가 십일만 삼천오백 원을 찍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총 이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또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께 원전 대장주 두산 에너빌리티도 추천을 드렸죠. 자, 두산 에너빌리티 해상풍력까지 에스엠알까지 커버하는 기업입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구일 날 자, 두산 에너빌리티 여러분들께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자, 요 날이죠. 자, 사월 이십구일 날 이만 팔천오백 원에 여러분들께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이만 팔천오백 원에 추천을 드려서 자, 최고가 칠만 이천이백 원까지 갔었죠. 자, 여러분들에게 이백오십 퍼센트의 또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종목 얘기 안 할 수 없죠. 지금 저희 디에스의 역사적 시그니처 종목, 아, 코스닥 바이오 대장주, 코스닥 시총 일 위, 자, 알테오젠입니다. 알테오젠. 어, 저희가 이 종목을 자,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이일 날, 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몰빵 종목으로 알테오젠을 좀 추천을 드렸었고요. 자, 저점을 높이고 고점을 낮추는 변곡 맥점을 만들어 오다가 대형 거래, 거래량이 빵 하고 터지면서 지금 강력한 양봉을 분출했었던 구월 십이일 날이었습니다. 요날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려서 자, 오만 오천 원에 매집한 주식이 자, 쭉 이제 상승을 합니다. 자, 쭉쭉쭉쭉쭉쭉 상승을 하면서 자, 지금 엉덩이 무겁게 지금 들고 온 주식이죠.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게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넘어서 자, 오십만 팔천 원 최고가까지 자, 여러분 요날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서요. 자, 요날 추천을 드려서 오만 오천에 매수한 주식이 오십만 팔천 원까지 자, 텐배거를 달성한 주식입니다. 자, 천 퍼센트의 수익률이 발생을 했죠. 어, 아직도 하지만 갈 길이 먼 주식입니다. 아, 아직도 갈 길이 많고요. 지금 현재 지금 분석으로는 아직 백만 원까지도 가는 주식으로 저희는 판단하고 있고, 어, 여러분들에게 이 향후, 어, 매도 시점은 또 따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주식으로 꾸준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세력이 밀고 있는 핵심 주도주를 공략해서 투자를 진행해야 합니다. 아, 여러분들 우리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에 다 들어오셔야 이런 종목들을 받아보시고 함께 여러분들이 수익을 높여갈 수 있겠죠. 자, 열정이 있으신 분들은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자, 주식대장 호동이의 핸드폰으로 여기 가입을 좀 받고 있고요. 자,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여러분들이 문자로 숫자 사만 전송해 주시면 호동이가 여러분들에게 텔레그램으로 입장할 수 있는 초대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이 초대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 여러분들에게 어, 무료니까 편하게 들락날락은 하셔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호동이가 별도로 전화는 드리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호동이가 전화를 했다, 여러분 백 퍼센트 보이스피싱입니다. 아, 전화를 끊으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이 문자로 숫자 사만 전송해 주시면 호동이가 어, 확인한 후에 초대 링크를 보내드려서 입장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구독과 아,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모두가 대박 나시라고 댓글에도 대박이라고 함께 글 써주시면 꼭 이루어지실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과 콘텐츠로 여러분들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성공하는 투자 되십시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